자, 첫 번째 마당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마당이 어, 당연하겠습니다만 안드로이드를 개발하기 위한 개발환경 준비가 좀 이루어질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앱의 어떤 기본적인 구조에 대한 설명이 좀 나옵니다. 어, 뭐 기초적인 내용이긴 하지만 어쨌든 안드로이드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어, 개발환경 당연히 구축을 해줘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장에서 나와 있는 안드로이드의 가장 기초적인 어, 정리들, 그러니까 뭐 구조 얘기가 되겠죠. 어, 정리해 주시면은 이후 어떤 안드로이드 내용을 이해할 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예, 어, 일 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환경 준비가 되겠습니다. 어, 뭐 실습에서 이제 좀 자세히 다룰 건데요. 어, 지금 보면은 예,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먼저 설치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설치해 주시면 되겠고요. 예, 그래서 개발자 사이트 developer 점 android 닷 com 이 개발자 사이트에서 안드로이드를 좀 다운로드 받아서 예, 설치를 좀 해주시면 됩니다. 예, 뭐 설치 작업은 어렵지 않고요. 이후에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경우, 예, 거의 대부분의 경우 그냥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next, next, next 눌러서 예, 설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설치한 다음에 최초로 실행시키는 순간 한번 필요한 셋업 작업이 있어요. 예, 이거는 이제 최초로 실행시킬 때 어, 딱 한 번 필요한 작업인데요. 뭐 셋업 작업이다라고 해서 어렵지는 않습니다. 뭐 테마 설정 정도만 해주면 되고요. 예, 그런데 이 셋업 작업을 거치면서 이제 뭔가가 추가 개발할 수 있는 게 다운로드가 되죠. 뭐 안드로이드 에스디케이가 다운로드 되긴 합니다. 예, 그래서 셋업 작업까지 맞춰 주시면, 예, 셋업 작업까지 맞춰 주시면, 예, 안드로이드 예, 스튜디오에서 예, 우리가 앱을 개발할 수 있는 준비가 끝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바로 저희가 실습을 통해서 음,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설치하고 예, 그 다음에 셋업 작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실습 이어가 볼게요.
예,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안드로이드 개발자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유알엘은 developer 점 android 닷 컴입니다. 어, 안드로이드 개발자 사이트 첫 화면인데요. 여기에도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버튼이 보이고요. 예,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는 메뉴를 눌렀을 때, 예, 여기에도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자, 버튼을 눌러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다운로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운로드 버튼을 눌렀을 때 나오는 화면이 되겠고요. 밑으로 쭉 내리시다 보면은 체크박스가 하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체크박스를 체크해 주시면 밑에 다운로드 버튼이 활성 상태가 됩니다. 예, 이 버튼을 누르면 어, 로컬 피씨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다운로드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눌러볼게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약간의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뭐 여러분들마다 약간 걸리는 시간은 좀 상이할 것 같아요. 어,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으면 이 다운로드 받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클릭해서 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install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install 해 볼게요. 클릭합니다. 예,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설치하기 위한 installer가 구동이 됐는데요. 특별하게 어려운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거의 대부분 기본값을 유지해서 Next, Next 예, 버튼을 누르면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설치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예, welcome 화면이고요. Next 버튼 누르고요. 예, 그 다음에 설치 항목 정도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기본적으로 설치가 될 거고요. 예, 그 다음에 테스트를 위한 virtual device도 기본으로 설치가 되게끔 체크박스가 체크되어 있습니다. 이 상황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Next 버튼을 누르죠. 예, 다음이야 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설치 디렉토리 위치가 되겠고요. 뭐 기본값 그대로 유지할게요. 예, 그런 상태에서 Next를 누르면 이제 예, 끝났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 install 버튼을 누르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설치가 됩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예, 저 같은 경우는 install하기 위해서 약간의 시간이 걸렸는데요. 예, 설치가 완료된 화면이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정상적으로 설치가 된 게 되겠습니다. 자, Next 누르고 이제 Finish 누르면 어, 설치 작업은 끝났고요. 예, 설치되어 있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스타트 시키겠다. 여기 체크박스가 이렇게 체크되어 있죠. 예, 이 상황에서 Finish 눌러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구동시켜 주시면 되겠고요.
예, 혹은 예, 어, 탐색창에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구동시키시겠다라고 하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윈도우 피씨가 되겠고요. 그러면 C의 Program Files 밑에 안드로이드 폴더 밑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의 bin이라는 폴더 안으로 들어가 보면 스튜디오 육십사 점 이엑스이, 얘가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구동시킬 수 있는 실행 파일이 되겠죠. 그래서 이 파일을 누르셔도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구동시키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설치 마지막 하면 Finish 눌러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구동시켜요. 구동시켜 보겠습니다. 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구동시켰을 때, 그러니까 개발자 피씨에 깐 후에, 그러니까 설치한 후에 최초로 구동시키는 순간 딱 한 번 필요한 setup 작업. 예, 그러니까 setup 작업이 이미 완료됐다라고 하면 뜨지 않는 dialog가 되겠는데요. 예, 설치하자마자 최초로 실행시켰을 때 setup 작업을 위해서 이 dialog가 떠 있습니다. 기본으로 do not import setting, 그러니까 어, setup과 관련되어 있는 어떤 import 할 내용이 없을 때, 그러니까 최초로 예, 설치한 경우가 되겠죠. 예, 그래서 이 기본값 유지한 상태에서 OK 버튼을 눌러서 setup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진행해 볼게요. 자, 이런 화면이 나왔는데요. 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개선과 관련돼서 구글 쪽과 데이터를 share할 거냐라는 이제 dialog가 중간에 뜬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적절하게 뭐, 예, 버튼 밑에 있는 이제 버튼 중에서 하나를 눌러서 어, 그 다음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보내지 않는다 라는 버튼을 누를게요. 그래서 버튼을 눌러줘요. 자, setup 작업이 되겠습니다. 뭐 setup 작업이다라고 해서 어렵지는 않습니다. setup 작업을 진행하면서 조금 추가 설치가 있다 보니까 시간은 오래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welcome 화면이니까 next 버튼 누르고요. 어, standard로 setup할 수 있고 custom으로 setup할 수 있습니다. 뭐 대부분의 경우 standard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custom으로 진행한다고 해서 어렵지는 않습니다. custom으로 진행을 하는 경우에는 예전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개발자 피씨에 설치한 적이 있어서 안드로이드 에스디케이가 개발자 피씨에 있다면, 예, 개발자 피씨에 있는 안드로이드 에스디케이를 어, 디렉토리 위치를 지정해서 뭔가 setup 작업을 진행할 수 있는 그 정도가 custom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custom으로 간다고 해도 뭐 그닥 어려운 부분은 없고요. 어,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standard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값이 standard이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저는 standard 유지한 상태에서 next 버튼을 누를게요.
어, 테마 설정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칼라 정도겠죠. 그래서 이거야 뭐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테마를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블랙 바탕에 흰색 글씨가 편하신 분들, 흰색 바탕에 검정 글씨가 편하신 분들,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예, 저는 라이트 테마 예, 선택을 하고 넥스트 버튼을 누를게요. 예, 그러면 셋업 작업이 끝났어요. 예, 그래서 뭐 셋업 작업 자체가 어렵지는 않습니다. 예, 이런 상태에서 이제 넥스트 버튼을 누르면 셋업 작업이 끝나게 되겠고요. 예, 추가 설치가 진행이 될 겁니다. 예, 그 추가 설치까지 진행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넥스트 버튼 눌러볼게요. 예. 아, 라이센스 동의가 돼요. 이것도 이제 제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설치하다 보면은 이 라이센스 동의 당연히 이제 accept 어, 라디오 버튼을 눌러줘야 되는데요. 두 개가 나오기도 하고 세 개가 나오기도 합니다. 예, 중요한 거는 몇 개가 나오든 모두 다 accept 해주셔야 된다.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accept 라디오 버튼을 선택해요. 예, 그런데 피니시가 활성 상태가 안 됐죠. 예, 이거는 하나만 accept 하셔도, 하셔서 그래요. 그래서 밑에 또 하나 선택하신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또 accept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에 이제 피니시 버튼이 활성 상태가 됩니다. 어, 제가 지금 테스트하는 경우에는 이 accept 버튼을 두 번만 눌러도 되는데요. 예, 경우에 따라서 세 번이 나오는 경우도 있다. 예, 중요한 거는 모두 다 accept 해주셔야 된다. 예, 이렇게 한 다음에 피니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추가 설치 작업이 진행이 되죠. 예, 여기까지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추가 설치 작업이 저는 좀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설치가 완료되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설치되고 셋업 작업까지 완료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피니시 버튼 누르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